예수님은 모든 권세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선택권은 예수님에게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스스로 양들을 위해서 그 목숨을 버리기를 선택하신 겁니다. 제가 그동안 봤었던 그런 예수님의 생애를 다룬 영화, 죽으심을 다룬 영화, 그런 것들을 보면요, 대부분 여기서 실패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그 장면에 사람들이 조금 더 감정이입을 하고 안타까워하게 만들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모든 상황 속에서 단순히 희생된 것처럼 그렇게 그려요. 예수님은 부당한 재판에 희생이 되셨고, 권력자들, 종교 지도자들의 그런 계략에 희생이 되셨고, 빌라도의 비겁함에 희생이 되셨고, 선동된 군중들의 그런 무지함에 희생이 되셨고, 로마 군사들의 그런 광기에 희생이 되셨다라는 식으로 그 십자가의 모습을 그립니다. 그래서 마치 예수님이 전혀 원하지 않았던 고난을 당하신 분처럼 그려놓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모든 것들이 거짓은 아니에요. 그런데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은 그 사람들에 의해서 그 환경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십자가에 끌려가서 죽임을 당하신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궁극적으로 그들이 예수님의 목숨을 빼앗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스스로 목숨을 버리기를 선택을 하셨습니다.